안녕하세요, 종나무입니다. 네, 오늘은 1월 2일이고요. 아침밥을 차려 먹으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은 7시 반입니다. 된장국이랑 달걀찜인데요. 어제 저녁에 먹고 조금씩 남은 거라서 오늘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침 밥상을 빠르게 차리는 걸 찍도록 하겠습니다. 쓸 이렇게 넣어놓고 국은 된장국이고요. 지금 반찬은 김치랑 장조림은 세 알만 하고 달걀찜 이렇게 있어요. 자, 밥까지 다 차렸고요. 시간은 40분이니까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지금부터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을 빨리 차리려면 그 전날 준비를 좀 해놓고 자야 되는 것 같아요. 밥은 한 15분 먹는데
종종 스트레스나 자기도 모르게 올라오는 우울감이나 외로움 혹은 걱정 덜
밥을 먹으면서
집중력과 기억력을 강화하고
명상,
평온한 마음을 과학적 실험을 통해 연구했습니다. 긍정적인 사고를 관할하는 뇌 부분은 활성화시켜서 우울감과 불안감이 줄어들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진다는.
다 먹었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이제 55분 돼갑니다. 설거지를 하고 출근 준비를 하면 됩니다. 여러분 아침밥 챙겨 드세요.